미국 대선을 하루 앞둔 접전이 이어지는 가운데 공화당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 당선 시 대표적 수혜자산으로 꼽혀온 비트코인 가격에 큰 변동성이 있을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연합뉴스에 따르면 블룸버그 통신은 가상화폐 파생상품 거래를 위한 유동성 공급업체 오르비트마켓츠의 캐럴라인 모렌은 옵션 시장에서 투표 다음 날 비트코인 가격이 어느 방향으로든 8%가량 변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평상시 상하방으로 2% 정도 변동성이 예상되는 것과 비교하면 급증한 수치입니다. 그는 그러면서도 7일 이후로는 변동성에 대한 프리미엄이 두드러지지 않으며 이는 빨리 문제가 해결될 것이라는 시장 시각을 보여준다고 설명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디지털 자산 관련 지수 제공업체인 CF 벤치마크가 시카고 상품거래소 그룹의 비트코인 옵션 가격을 이용해 집계하는 비트코인 변동성 지수는 글로벌 금융시장이 혼란을 겪었던 지난 8월 초 이후 최고 수준으로 올라온 상태입니다. 당시에는 일본의 단기 정책금리 인상에 따른 엔 캐리 트레이드 청산 우려, 미국의 7월 실업률 등 고용지표 부진 등으로 글로벌 주요 주가지수가 급락한 바 있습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이 이번 대선 기간 가상화폐 친화적인 행보를 보이면서 비트코인은 대표적 트럼프 수혜주로 꼽혀왔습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은 미국을 가상화폐 수도로 만들겠다고 밝힌 바 있고 그를 모델로 한 대체 불가 토큰이 출시되기도 했습니다. 이에 따라 비트코인 가격은 트럼프 전 대통령의 당선 가능성에 따라 출렁이고 있으며 9월 초 저점을 찍고 40%가량 상승해 지난달 29일 7만 3천 달러 선을 기록한 바 있습니다. 지난달 미국 비트코인 상장지수 펀드 순유입액은 53억 달러로 사상 두 번째로 많았습니다. 이후 선거 판세가 예측 불허의 초접전으로 흐르면서 비트코인 가격은 하락 반전에 7% 넘게 떨어진 상태이며 코인마켓캡을 보면 한국 시간 오전 11시 46분 기준으로 24시간 전 대비 1.89% 떨어진 67,853달러 수준입니다. 데리비트 자료를 보면 비트코인 가격은 선거 후 몇 주간 6만에서 8만 달러 사이에서 움직일 가능성이 거론됩니다. 투자회사 번스타인의 가우탐 추가니 애널리스트는 트럼프 전 대통령 당선 시 비트코인 가격이 연말까지 8만에서 9만 달러로 오를 수 있다고 지난 9월 예상하기도 했습니다. 토요라이프였습니다.